자, 먼저 오늘 컨텐츠 진행하기 앞서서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어, 릴렉서블 키트에서 제가 이 후드 자켓은 협찬으로, 선물로 제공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게 좋아서 개인적으로 헨리 내기금 제돈 주고 그대로, 정가대로 구입했고요. 이 사실을 명확하게 밝히며 현금은 아니지만 그래도 현물 물건이다 보니까 이게 저도 명확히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유료광고다 라고 박아 놓고 시작합니다 s a l l o e y o u i n r e o t b from the h shot o t shot. shot You get t h a a i n like a h shot Now your body b l e e d from the h shot Oh, I i n r n to no p d o No, oh, well, I ain't trying be no up guy. My daddy left from Palestine Houston in a coffin. Nah, he ain't dead, but mentally, we probably lost him. I feel like Kendrick Perkins running five on five in Boston. Cause I've been running way too long, now I just feel exhausted. Cause I've seen 18 wakes at 18. I've carried so much weight, like I Green. I've done things I can't believe. I just might break down and scream. Cause band aid fix the wristlets carved up a six six i was on a list i grew up a misfit all black lipstick white face paint tongue out like a kiss disc my partner gave me six bricks and he told me flip this money bags with a mask on like ipkiss if he wanna run i hit the blitz with the hit stick the biscuit will turn a grown man to a pancake bisquick you get to acting like a hot shot now your body bleeding from the hot shot you shouldn't have to be my hot dog you shouldn't have to be my up. Now, by the time my daddy left, I his switched to size and diapers. He was searching for a source to get him higher. Higher learning, i focus, Barely make good decisions. I guess when well, you missing, Papa, you tend to be lacking vision. I marvel how we avenge it. Split it with the opinions, divided by opposition, suspicious of our condition. Even though people can't. Somebody you never know their intention. These politicians be selling my people that science fiction. I'm guided by my conviction. They think it's a contradiction. I bleed on my composition. My flow is an epidemic. You might need a paramedic. As soon as you try and listen, I'm giving you niggas crack. Spitting on Richard Nixon. I'm black at an expedition. Driven by presidential security. i don't follow I

국내 브랜드고 이미 옷 좋아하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봤을 법한 브랜드입니다. 로고가 잘안 보이는데 이 로고로 유명하고 아주 작은 이 로고 발로 이게 사실 하기 힘듭니다. 하기 힘든데 어떻게 이몇년 동안 잘 유지해오는 브랜드기도 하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헤르티지 플러스를 보면서. 콜로 랄프로렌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클래식한 스웨트 제품으로 시작했지만 니트나 나론 소재 그리고 스트리트한 무드도 악세사리 이런 걸로 점점 더 발전해 나가면서 뭔가 다양한 배리에이션을 주고 있는 브랜드라고 할수 있고 메이킹 자체는 제가 딱히 뭐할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아무래도 이 빈티지. 어 복각적인 이런 패턴이나 봉제 방식을 온 곳곳에는 쓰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는 음 뭐였냐 기억이 안나자 제가 좋아하는 폴로 럭비 셔츠와 같이 긴 바지를 입어봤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이분 그러니까 인간 제가 원했던 딱그 무드 느낌, 자신이 원하는 자신이 밖에 상대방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저 사람 약간 뭔가 좀. 치질에 이상한 클래식한 이는데 아, 지만의 희대가 있겠구나, 이렇게 하는 느낌을 주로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사이즈, 특히나 럭비티나 우리가 거대하게 갖고 가면은, 저도 사이즈 문의를 많이 받고 하지만 이런 소매 기장 같은 거, 립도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수선하는 거는 큰 일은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수선 기장도 마찬가지고. 다른 수선 자체를 잘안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자신이 음. <laughs> 직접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합니것요 자, 이런 식으로 셔츠와 함께 레이어드 할 때는 한 가지도 조금 더 내리고, 릴렉스한 이러한 느낌으로 연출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헬치즈 플러스는 상당히 이제 세일하면은 꼭 재미난 아이템들 클래식한 무드로 좀 킥한 면을 연출할 수 있는 스웨트 제품을 잘 만드는 국내 브랜드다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찍었어야 됐는데 아이. 사실 담기가 너무 힘드네. 자, 다음 말씀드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릴렉서블 키트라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어, 저한테 먼저 이 컨택이 왔더라고요. 메일로 제품을 좀 협찬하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뭐 한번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니까 무드가 정말 어, 신선했고, 저도 아 국내 브랜드인데 되게 재밌고 잘하는 느낌을 받아서 흔쾌히. 오케이를 하고 이 후드 자켓을 증정 받았습니다. 아, 영어네, 영어야, 영어네요. 자, 제가 이 영어 같은 것도 잘습니다 내추럴 오가닉 코튼, 헤비 웨이트 플랜치 테리. 자, 그래서 오가닉코튼 어, 유기농 면이라고 하네요. 무거운 이제 어, 중량감의 테리 코튼, 오버 사이즈 핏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원 버튼 피처링 앳 프론트 넥. 여기에 첫 번째 단추가 정말로 특징 있는 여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패치 포켓 앳 웨이스트 허리 쪽에 패치. 있구요. 그 다음에 샤무드 패치, 엘보, 엘보 팔꿈치 쪽에 샤무드 패치가 있습니다. 스웨이드 재질이라고 보시면 되고, 벤티드 핑걸 자. 그 다음에 손가락, 엄지손가락을 끼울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커프에그 다음에 되어서 홀. 어 저기 어디냐? 사이드? 사이, 사이바가 아니라 이게 어디냐? 갑자기 단어가 왜 생각이 안 나니? 여기에 구멍이 있어가지고 안도라는 것을 끼울 수가 있습니다. 이 안도라는 것은 실을 이렇게 꼬아서 만든 건데 안도감을 주다 하는 우리 한국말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입는 사람의 평안을 바라는 기원하는 마음에서 나온 악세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릴렉스블 키트의 후드 자켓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이런한 보이적인 어 요소도 그리고 아웃도어 제가 요즘에 아웃도어 쪽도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거기에다가 이 부드러운 자연친화적인 느낌까지 더불어서 저한테는 제 취향에는 너무 정말 잘 맞기 때문에 이거 되게 올 가을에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야유회 할 때는 그리고 이 제품을 보고 홈페이지에서 제가 헬리의 이걸 봤거든요. 같은 이제 릴렉스블 키트에 이거는 오리진 라인인데 오리진 라인은 훨씬 가격이 비싸고 조금 더이 스웨트 라벨의 원형이 되는 제품들로 좀 디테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프랑스 자수 색이 어, 묻는다든지 태국의 원주민들의 은공예 장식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 원단도 이거는 일본의 어디 거였지? 적어 놓을게요. 그 원단 되게 느낌 좋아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행운이 내기 주는 이거 저심츠 자체가 셔츠랑 레이어드 하기에 정말 이쁠 것 같아가지고 이건 제돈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아니 저는 일본 브랜드 뭐 이런 것보다 이. 올 여름에는 이옷 발견한 것도 또 하나의 큰 즐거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그래서 릴렉서블 키트, 저랑 비슷한 이런 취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향후에 눈여겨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음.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스웨트 브랜드는 위드 M&W라는 국내 브랜드입니다 이스웨트 셔츠는 제가 몇년 됐지 한 5년 6년 됐나 아무튼 되게 잘 입었어요 이게 가먼트 워싱인데 빈티지한 느낌 자 여기랑 여기랑 탕 차이 색깔 차이가 다르고 그 다음에 크랙 나염 이런 것들 와 그리고 핑퐁 이런 것들 감성이 그분이 전달해 주는 그 코지보이라는 약간 집에서 이런 느슨한 이런, 이런 느낌의 감성적인 제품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저 정말 좋아했고 이런 어, 카고 팬츠도 완전 거의 해질 때까지 이런 식으로 입고 지금도 어, 잘 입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브랜드 모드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물론 뭐 1년, 2년 전부터 조금씩 대중화 되기는 했지만, 요즘에는 거의 완전 시티 보이스러운, 그리고 대형 플랫폼에 맞는 그러한, 어, 브랜드로 변모해서, 같은 브랜드가 맞나라고 생각될 정도로 조금, 어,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은 현실적인, 비즈니스적인 부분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다 보니까, 뭐, 결정이 그렇게 된 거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전혀 뭐안타깝거나 이럴, 그럴 자격도 없겠죠. 그냥 그 당시에 이렇게 멋진 옷을 만들어 주신 것만으로도 전 하나의 팬으로서 되게 잘 입고 있었고, 혹시 그 디렉터분이 아마 뭐 인수를 하고 그냥 떠나신 건지 어떤지는 제가 전후 사진은 잘 알지 못하지만, 뭐이 감성 정말 좋기 때문에 혹시나 제 영상이 그분께 전달이 된다면 은꼭 한번! 자, 여기서 마무리를 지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번 상반기 때 구매했던 수백 제품들 한 가지가 빠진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그냥 넣을까 해서 나왔습니다. 그건 바로 블라인드 파즈 자, 이 블라인드 팔즈의 스웨팬츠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헤리티즈 플러스와 마찬가지로 아웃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릎 발사가 덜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어, 원단이 두껍지만 안에 기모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름에 좀 덥긴 하지만 실루엣 자체가 되게 이쁘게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어, 저는 많이 입었고, 그 다음에 이 블라인드팔즈의 가장 큰 매력은 저는 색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빈티지한 이런 느낌의 색감이 이게 상당히 어 저에게는 취향저격으로 다가와서 정말 잘 입고 있고 스트팬츠도 마찬가지로 회색이긴 하지만 이 오묘한 약간 미드 컬러가 섞여있는 듯한 이러한 색감이 어 개인적으로 일반적인 트레이닝에서는 잘 찾아보기 힘든 색감이죠. 그래서 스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가격대별로 뭐 저가도 괜찮고 그리고 고가라면 고가의 이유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품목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소리로> <목소리로>